오, 얘기해줄게.
어, 어.
그, 접전 나오고 나서부터 밀 거야. 대기.
어.
땡길게요.
<clears throat>
아, 이번에 5m밖에 안 나오는데?
안 나와? 거리? 해봐.
일단 해볼게.
아, 남진 그거 말고 뭐 다른 거 하나 실험 중.
단도직입.
예.
평타 세 번 뒤에 출혈.
원거리는 벽에 딱 붙어.
피해.
피하고.
뭐 하나 실험 중 지금.
5m도 안 맞는다.
안 맞아.
공란.
아이, 방란 맞아. 제발 마폭 쓰지 마. 아, 뒤로 들었었다.
아,
스택 쌓였다.
생발을 써버리냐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오른쪽으로 가.
상관없어. 우리가 뒤에 가서 그래.
<clears throat>
하트징으로 와, 다들.
응.
원거리 말고.
일도 양달.
딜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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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꺼. 딜하지 마.
저도 안 할게요.
어, 하지 마.
도발만 쓸게요.
접전 한번 보고 가자, 접전 한번.
음.
단도직입. 피할 준비. 평타 세 방도에 그거야. 피해.
준재 왜 왔어? 불안하게 왜 그래?
적응이 안 돼, 이 자리.
흥 줘, 빨리.
어,
조딜해. 뭐해, 다들.
네.
자,
아,
또,
평타 11대 동안 조딜 박아야 되지. DP 올려. 신속 줘, 그냥. 박성.
이거 올려요.
원래 피 더 뺄 수 있는데, 이게.
낙화요소 시작. 강림 탄호.
아, 용병 그냥 뒤진다.
잘 쓰고 있지?
어.
안청모.
뭐,
모이고.
생자리.
파트로 모여.
하트징, 하트징 모여줘.
둘, 셋, 넷, 다섯,
피할 준비. 나다.
SG.
아,
여섯,
아, <laughs> 어쩔 수 없다.
씨부알.
<laughs>
안청모.
뭐,
최대한 극딜 받고 갈게.
장갑 안 쓴다. 호흡
음,
음,
있으니까.
응, 쓰지 마.
전군 만마 나와.
그 다음, 낙화유수.
난, 그,
낙하.
아,
그 다음 간청무.
세대? 아니야. 평타 세대.
아니야, 아니야.
청세대.
내가 얘기할게.
출혈 피하고.
평타 세대.
네,
뒤로, 뒤로.
세대. 피할 준비.
예. 그다음 간청무.
도로.
나 호명 맞았다.
구밀복검. 너 2스택이면 오른쪽으로 좀.
내가 비오진 쓸 거야.
좀 오른쪽으로 가, 배가.
아, 그, 빼닥 맞은 건데? 오케이.
어.
비어진.
비오지.
비오진 썼어.
예.
준재 많아 줄게.
오케이.
이거 다 살아.
그래서
다시 처음부터 시작. 창림.
형님타는 광역, 맞아, 그냥. 면제.
다음 꿈을 차단돼.
안 나올 것 같아?
정모,
간청무.
그다음 오비라.
유일아,
오비락이야. 나 훼손 있어?
찍고씨.
하나,
한 명 갈 준비.
둘, 셋, 넷, 다섯.
이파.
2파.
2판.
빵.
이판 잘가.
<laughs>
자유나라, 이거, 기대가 우겨받고 가야지.
이판 가고. 나 정가 올려놓을게.
음.
아,
천곤만만.
그래?
루 사지 마봐.
네.
몇 살?
오케이, 루다남.
루 누구야?
뭐라고 올게요.
룬 나 안 떴어.
안 떴어.
나야, 나.
<clears throat>
나한테,
불메르,
음,
꽝이네, 그럼.
불메르.
시발? <laughs>
<clears throat> 아이고.
아, 그거 DP 채우는 거 아마 그거 치움일 거예요.
이거 그냥 우리 <laughs> 안 되니까, 그 실험 해본 거 안 되니까 그냥 바로 가자.
그냥 이거 기도 메타야.
DP
바로 그냥 DP 쏟고 처음에 바로 가야 돼.
바로 가자.
였나?
오늘은 또 완전 다르네.
그니까.
어? 로브 하이 나왔어.
아,
아이씨.
<laughs> 다들 반응이 영 별로야.
음.
이거
이거 루테,
아니, 나
어떻게 뽀개?
개인 루테 우선.
어떻게?
개인 루테.
개인로 먼저 하자.
이거 뭐 팔리지도 않을 것 같아. 딱 봐도 뽀개?
올주 할까?
호격바에 SZ 쓸래.
알스에서 먹어 그럼.
그럼 먹어.
아니 써도 돼 이거?
먹어. 필요도 없다.
안 살려나?
이거 씨발 강화할까? 강화석 많은데
안 팔릴 것 같긴 한데, 루드라 때문에.
이벤트 나와서 일단 광고 해볼게.
아이 그거 빨리 다른 판 가. 이거 그 내용 없는 거 좀 그만하자.
이거 근데 어차피 마치 안 나와서 안 팔릴 것 같긴 해.
어. 아 이거 이게 마치랑 뭐 아무것도 없어요. 세트.